안녕하세요. 오늘도 즐겁게 바둑여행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준비한 사활 문제, 흑선으로 흑을 살려야 되는데요. 패 없이 살려야 되는 문제고요. 실전에서 이런 모양이 나온다면 당황하시면서 패를 내주는 경우가 많은데 그냥 살려야 되는 문제입니다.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사활의 기본, 네, 궁도를 넓히는 수들 볼 수 있고요. 안쪽에서 자세를 잡으면서 살자고 하는 수 등을 볼 수가 있겠죠. 자, 그냥 이어가면서 궁도를 넓히는 가장 무난한 방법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이 수는 이제 백이 가만히 밀고 들어오면은 막을 수밖에 없는데요. 끊기만 하더라도 네, 패는 낼 수 있지만 패는 실패입니다. 그래서 그냥 있는 수도 실패고요. 가장 무난한 게 베스트라고 볼 수가 있고요. 뭐 백 입장에서는 이런 자리를 붙이면서도 잡으러 올 수 있지만 마찬가지로 네, 패라고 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패 이상은 기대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있는 수는 실패고요. 그럼 일선으로 방금 밀고 들어온 백의 자리를 막는 건 어떨까요? 자, 이때도 백은 네, 가만히 궁도를 줄여가고 이곳을 붙이고요. 이을 수밖에 없겠죠. 그 다음에 젖히게 된다면 네, 이것도 네, 패가 아니라 그냥 잡히게 되는 궁도고요. 막는 수도 실패입니다. 자, 그럼 이곳 느는 수는 어떨까요? 뭐 느는 수도 생각은 해볼 수 있겠지만 마찬가지로 찌르고 나서 붙였을 때 너무 쉽게 흑이 잡히게 되겠네요. 늘어오는 수도 실패고요. 자, 그렇다는 거는 궁도를 넓히는 수들보다는 안쪽에서 자세를 잡는 게 이 문제의 정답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자, 일단 이 빈 삼각으로 한번 자세를 잡아볼게요. 자, 이 수는 백에 하나 찔러두고 막을 수밖에 없겠죠. 그 다음에 젖히게 되면 마찬가지로 흑이 살 수 있는 궁도가 아니고요. 잡혔습니다. 자, 그러면 아래쪽으로 한 칸 뛰는 수는 어떨까요? 자, 이 수도 마찬가지로 백은 젖혀도 되고 이곳을 찌르고 붙여도 패 없이 잡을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일선 뛰는 수도 실패고요. 자, 이 문제 첫 수, 바로 이곳을 뛰어서 지켜주는 수가 첫 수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자, 요 형태는 이의 일자리가 급소라는 거 그냥 외워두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물론 공배가 여기가 차 있다면 모르겠지만 지금은 하나가 비어져 있기 때문에 일선으로 뛰는 순간 흑이 패 없이 흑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밀고 들어오면 막고요. 밀고 들어오면 막아서 쉽게 살아갈 수가 있고요. 자, 그렇다고 백이 치중을 들어온다면 가만히 차단을 합니다. 차단을 할 때 밀고 들어와도 막고 이곳을 젖혀도 막게 되면은 살 수가 있겠죠. 두 점 플러스 한 집이 따로 나면서 두 집을 내고 살릴 수가 있고요.
그렇다면 이 장면에서 붙이고 넘어가자고 하는 건 어떨까요? 자, 이 수도 먹여치면은 촉촉수로 백을 잡으면서 살 수가 있겠죠? 그래서 이번 문제 정답 한 칸을 딱 뛰면서 지켜주는 게 정답이라고 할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. 네, 오늘 제가 준비한 사활 문제 조금 변화 자체가 간단하기 때문에 빠르게 끝났고요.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